다른 애들은 다 이곳저곳 다 돌아다녔는데 저는 그렇게 밖을 막 돌아다니지 않아서 어먼날에서도 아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원래 해외를 나가면 진짜 안 나가거든요. 막 할리우드도 가보고 어 할리우드도 가보고 할리우드도 가봤어요. <laughs>
너네들도 천천히 걸어. 음. 버논이가 퍼포먼스에 딱 합류하면 그때부터 퍼포먼스.
안무.
안무.
울고 싶지 않아. 울고 싶지 않아. 눈물은 많지만 울고 싶지.
내일 바로 이제 드디어 단체 군무신이 있는데 오늘 이렇게 미국까지 와서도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이제 열심히 연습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서 푹 쉬고 내일 멋있는 군무신을 위해서 모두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이렇게 오랜만에 또 다 같이 모여서 찍었어요.
네.
티저, 티저씬 이렇게 개인 찍다가 오랜만에 다 같이 모여서 찍는데 어, 기분 어땠나요, 조슈아 씨?
네. 정말 에너지가 넘쳤어요.
아!
아, 조슈아 바지가 진짜 이렇게 될 만큼 열정,
야, 열정, 열정, 열정.
이렇게 하루하루씩 혼자 나와서 티저 하는 거는 각자 매력 보이지만 그게 세븐틴 우리 여섯 명 모여있을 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아직 다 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늘 끝이 났지만 내일 더 힘내서 우리 네. 사막에 있는 그 세븐틴 친구들에게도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세븐틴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내일의 세븐틴에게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네. 우리 지금 사막에 있을 내일 세븐틴아 화이팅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사막으로 하나, 둘, 셋. 네, 여기는 사막입니다.
햇빛이 진짜 엄청 뜨거워.
사막이라기보다 황무지 같지 않아요?
땅바닥 갈라져 있잖아.
빨리 잠깐 십 초의 시간이라도 저기 건물을 위해서 자둬야지.
정도의 좀 대장정의 막을 오늘 내리는데 진짜 멤버들도 수고했고 우리 스태프분들, 감독님들,
너무
네,
네, 뭐 도움을 주신 자연, 네, 뭐 이렇게 말라비틀어진 땅까지 모든 진짜 자연한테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정말 너무 행복한 촬영이었어요.
네. 빨리 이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캐럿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한데 네, 다 같이 파이팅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저희 세븐틴 네 번째 미니 앨범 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울고 싶지 않아.
울고 싶지 않아.
저희 세븐틴이 요즘 유행하는 몸풀기 방법이 있는데요. 자, 저희 승관 씨하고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몸 풀면 이렇게 보통 이렇게 스트레칭 하잖아요. 근데 약간 한계가 있어요, 스트레칭. 한계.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를 없앤 바로 그 몸풀기 보여드릴게요.
오, 유연해, 유연해.
그냥 쭉 가시는 거예요.
어디가 어디?
무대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너 할 얘기 없니?
오늘 일 위를 한다면?
오늘 일 위를 한다면 정말 많은 분들에게 감사함을.
진짜 감동받을 것 같아요.
진짜로. 이게 마지막 방송 이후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건 정말 너무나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다음 활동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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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어요? 다음 앨범 뭔가? 타이틀곡 벌써부터?
언제나 아, 아직 생각은 없는데요. 다들 자신이 있죠? 이번 앨범도 자신 있었으니까.
늘, 늘 믿습니다, 저희는. 저희도.
여기는 콘서트 포스터 촬영장이고요. 안녕.
안녕.
안녕. 너 이름 뭐니?
난 밤이라고 해. 밤마다 메이크업 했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아니, 엄청 크다. 밥 많이 먹구나. 어? 너 대식가니? 나 대식가인데.
이 형 고기 먹을 때 공깃밥 세 개 먹어.
너도 개밥 세 그릇 먹니?
저희가 며칠 전에 드림 콘서트를 했어요. 근데 진짜 초등학교 애들이 막, 막 사랑해요, 사랑해요 막 이러는데 너무 귀여운 거 있죠. 근데 갑자기 그 귀여운 어린애들이 갑자기 우지 형 보고 어 귀여워, 우지 귀여워 이러는데
디노가 옆에서
그러고 갑자기 차에 탔어요. 근데 디노가 같이 한 시간만 있어봐라. <laughs> 같이 한 시간만 있어봐라. 이 귀여운 게.
에이, 한 시간만 같이 있어봐라. 요즘 디노가 되게 재밌어요.
아, 디노 미쳤어요.
디노 일화 아주 장난 아니에요. 원우가 디노한테 장난을 많이 치는데 야 디노야 너 이렇게 할 거면 나랑 같이 방 쓸 생각 죽어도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해서 디노가 네.
음.
<laughs> 원우가 야 형이 이런 말 하면 너 서운하지 않냐? 네.
<laughs> 안 서운하다.
<laughs> 그래서 원우가 아, 오늘 타겟은 디노 너다. 네.
어련하시겠어요.
네 그래요.
네.
그러든지 말든지.
역시 대구의 사나이 좋았어요. 자신감 뿜뿜.
지금 자신감이 넘치거든요. 여기 제 구역이에요. 제 구역이에요. 네.
자, 다음 속상. 속상. 자, 속상하죠? 속상하죠, 속상하죠. 아, 속상합니다. 속쌍꺼풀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속쌍꺼풀 잘 보이는 눈으로.
아, 이름이 뭐예요? 여기 있잖아요.
설아 이번 활동도 고생 너무 많이 했어요. 많이 힘들지 말고 힘들면 맥주 한 잔씩.
빵이야. 아이고.
아, 아까.
네. 여기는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네, 여기는
볼 순 없어.
노래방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가 시끄럽다고 말, 말했을 때 어, 정원이 저게 왜 시끄럽다고 하지? 저, 저 도겸이 노래 들으면 정말 감미로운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를 진짜 계속 들으면 진짜 시끄러워요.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언제나 내 맘은 똑같은 너인걸. Oh yeah, yeah, oh no.
도겸아,
내 맘을 들어줘.
진짜.
Every day, every morning.
도겸아. 아, 진짜 시끄럽단 말이야. 나가 빨리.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아, 우지 형 그 요즘 핫한 오빠야 애교가 정말 핫하더라고요.
핫해요?
네, 굉장히 핫해서
한번 굉장히 한번 뜨거워져 볼래요, 당신?
저는 아, 우지 형 애교 보여주면 제가 뜨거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다른 방법으로 되게 많이 뜨거워질 수 있는데 한번.
어떤 방법이 있죠?
어, 끄고 갈게요.
아니 아니요, 카메라를 켜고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알다가
이거 해주셔야 돼, 이거. 이거 예술이었습니다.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위에는
마지막 아시죠, 여러분?
할 수 있잖아. 왜 주저하는 거야?
널 감싸 안으면 웃고 싶다고 내게 말하고 싶어.
예예. 보컬팀의 중요성은 노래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컬팀의 합이 중요합니다.
바로 조화로움, 조화로움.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토록 널 아니요, 애드립 하는 게 아니라 그 너희요.
아니, 그 애드립은 왜 그러세요? 서운하게.
참, 참, 참.
참, 참, 참. 여러분, 제가 또 우지의 별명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지렁이에요, 우지렁이.
진짜 보보도 형 때문에 다 보보라고 부르잖아.
제가 <laughs> 제가 보보 우지렁이. 우지렁이는 그냥 우지렁이 이러다가 없어.
뜻이 없어?
그리고 그 여러분 우지 Crazy Love 영상 잘 보면 그 막 그 약간 이거 있어요. Crazy Love 하는데 거기 약간 우지만 약간 섹시하게 막, 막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걸 보고 와 우지야 너 진짜 지렁이처럼 섹시한데 해가지고 그때부터 우 <laughs> 그때부터 우지렁이가 됐죠.
지렁이가 섹시한, 지렁이가 섹시해? 지렁이가 섹시해?
꿈틀꿈틀 잘 돼, 꿈틀꿈틀 되는데 섹시하다. 그게 진짜 어렵거든. 알지?
우지 형 잔다. 우지 형 잔다. 우지 형이 잡니다.
나는 우지의
모자를 빼라. 모자 모자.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건데?
아니 우재형 지금 자가지고 이렇게 앞에 있는 물건 장난으로 빼기 이렇게 하고 이거 하면 내가 지금 <laughs> 네가 와서 이렇게 웃으면 어떡해?
아니, 자는 척 하는 건 줄 알고. 아, 일부러 막 자는 척 하는 줄 알고. 알겠어! 알겠어!
여러분들 이번 무대 보시면서 마이크도 주의 깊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한번 하고 보자. 자, 얘들아, 네, 우리 하나만 약속하자.
야, 일좀 좀 못
힘들더라도 힘 빼지 말고 다 멤버들 생각하면서 하자. 또 더운데 와주셨으니까 캐럿분들 재밌게 놀자.
그래. 오케이.
자, 엣지 있게 붕붕!
자, 우리 이거 몸 풀면서 열심히 준비한 콘서트 멋지게 잘 끝냅시다. 고잉 세븐틴!
잘하겠지 뭐.
아, 허리케인이다.
Go!
도개가 여기 있나? 아, 나, 나. 도개가 여기 있니?
와! 호시가 어느 방송을 가든 다 막 자기가 나중에 불어라 허리케인 막 노래 만든다고 이렇게 막 많이 말해놨거든요. 근데 이거를 진짜 콘서트에서 이렇게 갑자기 이제 팬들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딱 발표를 한 거죠.
여러분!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신나게 놀 수 있게끔 무대를 준비하려고 우리 캐럿들이랑 아이 컨택을 하면서 놀면 신날 수 있다. 아, 역시 왕자님이에요. 우리 우지는?
저는 그냥 이렇게 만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만나는 자체가 좋구나. 이거 자체가 너무 좋은 거 아닐까요?
맞아요. 이렇게 우리 만났으니까 저기도 한번 돌아야 되잖아요. 저 멀리도.
들어가요, 캐럿분들.
이천십칠 세븐틴 첫 번째 월드투어 다이아몬드 엣지가 끝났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서울 콘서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제일 행복했어요. 우리 캐럿분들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고 이천십칠 년 정말 기대에 부응하는 세븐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고잉 세븐틴!
닮았나요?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어 뭐야? 안방만.
다이소크.
Yes. 오. 와우. 아, 어, 우지 우지군 오사카 삼행시.
우지가 진짜 잘해요.
우지
음, 진짜 잘해요.
오. 하나, 둘, 셋. 오.
오탄쇼비 오메데토.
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
사이타마.
아, 사이타마.
똑같네, 똑같아.
카.
카코이.
아니, 저랑 뭐가 다른 거죠? 저랑 뭐가 다른 거죠? 저 하나 해도 될까요? 아, 네. 안 됩니다. 아, 예.
하나, 둘, 셋, 오.
오사카 카라토상.
아, 오사카 카라토짱. 하나, 둘, 셋, 사.
사이코 데스네.
하나, 둘, 셋, 카.
카와이 데스네. 아, 아, 皆さん、
すいません。
拍手ください。
십 단계 먹는 거 도전? 난 밥 안 먹었어. 어때요? 십 단계? 십 단계?
지금 주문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주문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니, 주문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죠?
주문을 하고 음식을 기다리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아침에 네, 식사도 안 하고 그냥 나왔어.
조식을 안 먹었죠.
일지랑과 함께 아침을 시작하기 위해 추가를 죽어라 했죠.
진짜 다 추가.
그냥, 거의 두 개를 시켰어요.
이거 추가, 이거 추가.
그냥.
어, 그냥 두 개 시켰어.
맛있네요. 맛있죠.
진짜 맛있어.
우지쿤.
어, 아무것도 안 보인다.
지금 앞에는 바로 우리들의 미래. 미래를 알 수 있습니다.
똥, 우린 고잉 세븐틴. 우린 간다.
아, 진짜 이렇게 떨려본 적이 없는데.
근데 밖에 살짝 보면 떨릴 수밖에 없어. 나 살짝 봤거든 아까 들어오면서.
아, 이 마음이 이거 미치겠네. 왜 이러니?
긴장 하나 봐 진짜.
아, 나도 긴장하네. Are you ready?
Yeah, I'm ready.
Are you ready?
I'm ready for this.
Yeah.
I'm ready for this, y'all.
We can do it. You know?
도겸이 위험하죠. 도겸이 위험하고. 도겸 승관 둘 중 하면 나올 것 같은데.
예, 수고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너무 재밌었어요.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또 하나의 소중한 추억이 생긴 거죠.
네, 맞아요. 대박이에요. 이렇게 너무 감사하고 빠른 시일 내로 돌아오고 다른 캐럿분들도 한번 찾아뵙도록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고잉 세븐틴 외치고 끝낼까요?
네.
저희도 마음만한 곁에 있어요. 자, 고잉 세븐틴!
어, 괜히 막 카메라 앞에서 슬픈 표정 지으려고 하니까 괜히 또 오그라들고 막 그래요. 그냥 차라리 웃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막 고뇌하고 아련하고 이렇게 <laughs> 하는 게 약간 오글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잘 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 이제 미국에서 봅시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살려! 아! 서로 미루다 이렇게 된 거잖아. 서로 미루면 안 돼. 나도 밀었지만 다시 한번 명심해. 주장 주장. 서로 공을 미루는 순간 끝이 그래. 끝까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미루지 마! 아! 오, 미루지 마. 좋아, 집중력 좋아, 집중력 좋아. 누가 미룰지 정확히 방향 보고! 이란 말이. 보고!
아, 그래요? 오늘 와,
폭립 너무 많이 먹고 싶다.
네가 폭립의 맛을 알아?
어.
나도 알아.
니들이 개 맛을 알아?
폭립으로 하나 되는.
저희 지금 씬 들어가기 전에 배고파가지고 와 진짜 폭립 폭립 먹고 싶다. 들어갈게요. 네.
나오자마자
연습생 때 이야.
우와, 나 누구니?
We, we gonna make it shine. We, we gonna make it shine. 그때 우리를 기억해 이제는 추억이 된 그때 우리를 기억해. Ooh, yeah, we gonna make it shine.
아 이제 너 아, 아, 야,
할 말이 없습니다. 숨도
나 웃기다.
아, 쟤네 자기들
아, 찔러 내리면 되지 왜?
아, 너 때문에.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건 안 하고 바로 들어가.
어, 끝 매, 매듭을 하는가.
We gonna make it shine 할때 안 하고.
위, 위 아닌 걸 알고. 위. 아, 이거를 했어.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망했다. 약간 미소가 있는 상태로 다 실눈으로 약간 보이는 눈으로 보이게 다
아니 다 수평으로 내가 못 쳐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We Gonna Make It Shine도 네.
하면서도 재밌는 추억도 많았고 네,
네, 너무 재밌었어요.
굉장히 오랜만에 We Gonna Make It Shine 했는데 네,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면
네, 우리 네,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팬분들도 좋아하실 생각을 하니까 네네.
네, 저희도 너무 좋거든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We gonna
Make it shine. 안녕.
다이아몬드 엣지 드디어 태국이죠. 세계적으로 저희 세븐틴이 이렇게 많은 캐럿분들을 함께 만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감사함을 느끼며 또 오늘 태국 방콕을 불태우고 오겠습니다.
갑시다. 화이팅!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어, 비슷해, 나빠.
거기서 웨이브를 하는 거잖아, 마지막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니야. 이제 멀리 가면 되는 거야, 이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오늘 구호는 막내 디노가 외친다.
어, 막내.
오케이,
육지현 선배님께서 부른 거 들려줬는데 한 번밖에 안, 보, 안 보니까는 못 외, 못 외우.
레베카
아직 잘 모르는데 어떻게든 불러보려고.
수 없잖아.
개새야 또예요. 뭐라 뭐라 했어?
이렇게 행복한 삶 속에서
삶 속에서.
나는 나를 믿어.
돌아갈 것이다 해서 살짝 위험했어.
잘 만들어가요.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
이 친구 잘 만들어가.
카메라를 보면은
아, 카메라 보면은 뭐 할까?
차트 총알을 이걸 한번.
아, 이거 드리겠습니다.
아, 양손으로.
저도 보면 딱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아, 혹시 모를까? 네, 아, 이렇게 저희 구육 라인이 모였습니다. 준이는 지금 어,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갔고요. 아, 저희가 오늘 뉴욕을 끝으로 이제 북미, 네, 북미는 이제 끝이 나는데, 어, 정말 그동안의 공연들이 정말 재밌었어요.
북미는 끝이죠. 중반부 정도 달려왔던 것 같네요.
네. 네, 정말 에너지가 넘쳤고, 시카고, 그리고 토론토, 뉴욕까지 왔네요.
또 달라스, 토론토를 지나 또 뉴욕에
네, 왔습니다.
됐는데 네. 마지막 공연을 잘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저희는 브리핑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